그렇지만 아홉수라도 나쁜 운이 아니에요. 집안에서 웃음꽃이 피고 바깥에서 웃음꽃이 핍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힘들지 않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호랑이띠 분들의 이제 내년 신년 운세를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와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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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범띠 분들 내년 신년 운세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은 올해 계묘년에는 조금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음, 음. 아, 범띠분들 올해 여러분 힘드셨죠?
네.
제가 봐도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남몰래 눈물도 많이 흘렸을 것 같고, 남몰래 쉽게 얘기해서 술도 많이 드셨을 것 같고, 그리고 속앓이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올해는 한 해 쉽게 해서 어떻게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이렇게 지내셨는지 정말 저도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네네.
여러분들 생각하신 것처럼 마음먹고 뜻먹은 도 되지도 않았고 이러지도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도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남녀노소 다 통틀어서 힘드신 거 제가 다 이해하고 제가 다 알고 있으니까 희망 잊지 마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범띠분들 올해는 정말 힘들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좀 어떤 부분들이 가장 우리 범띠분들을 힘들게 했을까요?
네, 힘드셨죠. 아, 금전이고 다 힘들었을 것 같아요. 특히 금전도 그렇고요. 가정으로도 그렇고, 내 하는 일도 그랬고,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네.
나가 있던 금전도 들어오지도 않고, 있는 금전도 모아지도 않고 까먹는 금전이고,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이거 메꾸고 저거 메꾸고 되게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 좀 더 깊이 들어보시면 그래도 희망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어떻게 보면 금전이 안 풀렸다는 거는 하고 계셨던 일 쪽에서 좀 안 풀렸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렇죠. 금전이 지금 아시잖아요. 금전이 안 풀리면요, 사업이 됐든 가정이 됐든 다 불안한 거예요.
네네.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금전이 잘 풀려야 집에 와서도 웃음이 나오는 거지만, 금전이 안 풀리면 사업도 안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가정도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금전이 제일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전이 하나가 막히니까 뭐 인간관계라든지 가정 다 좀 안 풀리셨던.
그렇죠. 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범띠분들 올해는 정말 힘들게 지내오셨던 분들 많은 것 같은데, 그럴수록 내년을 조금 더 기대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내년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내년에 여러분들이 제가 오래 힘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힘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내년은 우리 범띠 가신 분들 희망이 보입니다.
네. 네.
빛이 보이고요. 모든 게 하나하나 잘 풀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점쟁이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내년에 희망이 있으니까 그 희망을 바라보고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희망찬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이 좀 나아질 건지 좀 구체적으로도 말씀 들어볼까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금전이죠. 올해 금전 힘들었잖아요, 여러분.
네네.
금전이 힘들었으니까 그 금전은 내년에도 괜찮아요. 내년에 하나하나 잘 풀릴 거니까 여러분 희망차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금전이 또 풀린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하는 일 쪽에서 좀 풀릴 수 있다.
그럼요. 금전이 풀려야 내 하는 일이 다 풀리는 거지.
그렇죠.
금전이 안 풀리면 내 하는 일이 꼬이는 거예요.
맞습니다.
가정적으로도 꼬이는 건데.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범띠분들 신년에는 이렇게 금전 하나 물꼬가 트이면 나머지 것도 이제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범띠분들도 또 나이대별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우리 가장 먼저 우리 38살 우리 호랑이띠분들 좀 어떨까요?
병인생, 38, 내년 39 되죠?
네. 네.
9수라고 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해서 내 장사를 한다든지 시장에서 음식 꾸린다든지 가정을 꾸리고 다 있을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렇지만 9수라도 나쁜 운이 아니에요. 집안에서 웃음꽃이 피고 바깥에서 웃음꽃이 핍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힘들지 않을 거예요. 내년은 1월 달부터 조금씩 조금씩 2월 달까지 조금씩 풀릴 거라고, 마디마디가 우리가 이제 마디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우리가 고를 풀 때 마디마디 우리 푼다고 하는데 그 마디마디가 하나씩 잘 풀리실 거라고요. 올해는 힘드셨어.
네네.
내년에는 정말 잘 풀릴 겁니다. 아셨죠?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또 이렇게까지 확신하면서 <laughs> 좋다고 말씀하신 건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좋으신 것 같고, 그 다음 우리 50세 우리 범띠분들 좀 어떨까요?
네. 갑인생들, 진짜 갑인생들 힘드셨어.
네.
올해 한 해 동안 금전이 됐든 가정이 됐든 뭐가 됐든 다 하나 안 풀렸었을 거야. 그렇지만 내년수에 하나하나 잘 풀린다는 거. 그냥 뭐 뜬금없이 뭐 하나하나 뭐가 잘 풀릴 거냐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금전이 됐든 뭐가 잘, 금전으로 잘 풀릴 거예요. 귀인 아닌 귀인 나와서 본인들한테 도와줄 거고요. 가정적으로도 쉽게 해서 해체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헤어지자 어쩌고저쩌고 소리도 잠잠해질 거고, 직장 내에서도 구설수가 있는 것도 잠잠해질 거고, 내년 수에는 갑인생들이 운이 좋아요.
네네네. 네네.
여러분들 생각처럼 올해 힘드셨죠? 내년에는 희망이 있으니까 그 희망을 보고 몇 달만, 한두 달만 참으십시오. 그러면 좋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다음 우리 62세 범띠분들 좀 어떠실까요?
60대 이민생들.
네네.
이민생들 쉽게 얘기해서 내 사업을 하면 이 사업을 그만둬야 되나? 올해 많은 고민이 많으셨고요. 그런 내년 수에 쉽게 직장을 다니면 나 정년퇴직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
네네네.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민생들 운이 괜찮습니다.
사업을 해도 사업은 이제 가던 손님도 다시 올 거고요.
네네네.
이제 나가 있던 금자도 괜찮을 거고 들어올 거고, 직장 내에서도 이직을 하든 아니 그 직장 내에서 정년퇴직이 아니고 연장을 할 수도 있고요.
네네. 네네.
승진할 승진도 있고 모든 게 괜찮아요.
네네.
희망 잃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올해 정말 아 이거 그만둘까 했던 분들 포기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아, 그렇죠. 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음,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74세 우리 범띠분들 뭐 건강이라든지 가정 운기 좀 어때 보이실까요?
음, 음. 네, 경인생들인데, 아, 경인생 솔직하게 연세가 이제 75세예요.
네네. 맞습니다.
75세면 우리가 모든 걸 다 꾸며놓고 사셨던 분들 계실 거고, 말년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올해는 되게 힘드신 분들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지만 내년에는 그 말년이 안 좋았던 게 하나하나 풀릴 거고요.
음,
그리고 가정적이 됐든 뭐가 됐든 내 몸이 됐든 아팠던 것도 나아질 거고, 병원에 있던 것도 병원에 우리가 들락날락한 것도 내년에는 덜 할 거고, 그 건강적으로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범띠분들도 이렇게 나이대별로도 이야기 나눠보니까 올해 정말 힘들었던 게 내년에 드디어 보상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예, 내년에 보상 받으시고 모든 게 좋아질 거니까 너무 희망 잃지 마시고요.
음,
여러분 딱 하나만 생각하세요. 내년 수에 운이 풀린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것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이 풀리면은 또 이제 사람이라면은 좀 이동 변동 이런 것도 생각할 것 같아요.
아, 그럼 하셔도 돼요.
아, 해봐도 되나요?
네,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범띠분들 내년에 정말 자신감 가지시고 하시는 일 쪽에서 모두 한번 도전해 보시면 너무 좋은 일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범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범띠 화이팅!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